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요새 꽃안의 행복에는 예쁜 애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운 여름인데도 이렇게 한 보따리 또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한 보따리 데려왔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이게 흑장미예요. 흑장미가 가격이 비싼 아이잖아요. 이게 2,000원에 나왔어요. 까망 시리즈. 저는 흑장미는 없답니다. 그래서 세 포트 데려왔어요. 세 개 합식하려고. 그 다음 요거는 제가 이름 이게 전에 길바가 옛날에 많이 유행했던 창 같은데 그거 맞죠? 근데 이렇게 야무지게 군생으로 나왔어요. 이게 군생인지 모르겠어요. 군생이죠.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이것도 2,000원씩 나온 거예요. 이렇게 너무 싸죠. 그러니 제가 무슨 잇꽂이를 하겠어요. 베란다에선 잇꽂이가 또 안 돼요. 그냥 응달이라서 그냥 웃자라요. 자구는 싹은 나오는데 자구는 웃자라서 그냥 콩나물처럼 이렇게 돼서 결국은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모란장 이렇게 싸니까 또 굳이 뭐, 응? 잇꽂이를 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여기 2,000원씩이면 이기면 정말 굉장히 싼 거죠. 요거는 제가 요게 하월시아과잖아요. 이게 쿠페리 금이라는 아이더라고요. 근데 이런 애들은 그냥 방근을 베란다 안에서 그냥 키울 수 있더라고요, 얘네들은. 그래서 그 매력에 있어 가지고 굳이 햇빛을 안 봐도 되니까 베란다에서 햇빛 들어오는 햇빛만 보고 그 하월시아과처럼 키우면 되는 것 같아요. 잘은 모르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또 잘 얼른 데려왔답니다. 요거는 저기서 데려왔어요. 백년농원 쿠페리금 백년농원에서 요거 8,000원 주고 데려왔어요. 그래서 하나를 데려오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하나를 심어 볼게요. 요즘에 또 합식에 빠져가지고 요거 쿠페리 금이래요. 쿠페리. 그래서 이거는 화분을 여기다 심어줄지 키 큰 여기다 심어줄지 얘를 뽑아보고서 한번 결정할게요. 맞는 걸로 잘 어울리는 걸로 해줘 볼게요.
안에서 응달해서 키울 수 있는 게 매력인 쿠페리 금이라는 아이인데, 어우, 하월시아 애들은 정말 실하게 잘 커요. 뿌리가 뭐 어마어마하네요. 뿌리 좀 보세요. 굉장하죠? 젖었어요, 흙이. 이 하월시아과들은 또 자구를 무척 많이 잘 달아요. 굉장히. 그래서 어쨌든 금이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은 어쨌든 하월시아 애들은 그런 매력이 있어서 데려와 봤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금들은 많이 키워보지 않아서 지난번에 금인데 레몬로즈 금 그것도 데려오고 그랬네요. 놀 자리도 없다면서, 그죠? 참 다육맘들은 웃겨요. 놀 자리도 없다면서 맨날 데려오고 맨날 반복되는 생활이에요. 맨날 반복되는 거죠 뭐. 이렇게 하엽도 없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이거를 뿌리를 조금만 잘라 줄게요. 요 정도만 잘라 줄게요. 그런 다음에 한번 화분을 안착시켜 볼게요. 어떤 게 어울리나. 아, 요거 이쁘다. 여기다 심어야 되겠다. 여기 자구도 많이 다니니까 여기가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만든 화분인데요. 항상 도장 찍은 거, 꽃도장. 그림을 못 그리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여기다가 배수층을 난석으로, 아니 난석이 아니라 뭐야, 말이 막 나와. 그냥 아무렇게나 나와요 말이. 마사토로 해주고 이렇게 올려서 지금부터 흙을 넣어준 다음에 요거를 조금 끄집어 올리면은 뿌리도 쪽 뻗으면서 좋아요. 그래서 저는 밑에 중립마사토를 놓자마자 얘를 올려놓거든요. 그러고 나서 조금 올려주면은 뿌리가 올라가면서 좋아요. 예쁘네요. 어머나, 예쁘네. 의외로 예뻐요. 요거는 조금 하월시아 몰라, 금원은 어떤지 몰라도 글쎄 흙을 조금 더 섞어줘야 되는 건가? 모르겠네요. 어쨌든 심는 대로 심어보고, 하월시아 애들은 제가 흙을 상토를 조금씩 더 넣어주거든요. 잎마름도 빠르고 그래서 좀 그렇거든요.
네, 이것도 이렇게 하고서 톡톡 쳐주고 조금만 뽑아 볼게요. 그러면 뿌리가 올라오죠. 뿌리가 뻗죠. 그쵸? 좀 뽑아줬어요. 심어만 놔도 예쁘네요. 예쁘죠? 화분하고 잘 어울리죠? 이제 여기서 이제 중립마사토로 잡아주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중립마사토로 들어서 여기도 넣어주고 조금 더 이쪽에 이것도 살짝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넣어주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매력 있네요, 얘. 요새 이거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 물든 애들이 없잖아요. 다 초록이고. 그래서 여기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얗게 하얀 금이라도 이쁜 거 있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심어 놓으니까 아주 예뻐요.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예쁘죠? 예, 예쁘네요. 예뻐요, 예뻐. 어머나 세상에. 매력 있네요, 매력. 아우, 분갈이를 그냥 여름에는 또 작년보다 덜 했다 그랬는데 또 막바지에 막 데려오네요. 아우, 예뻐요, 예뻐. 저는 올금으로 이렇게 하얗게 나와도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하얗게. 하얀 게 완전 하얀 게 올금이라는 거죠. 전 그렇게 나와도 예뻐요. 어머, 예뻐요, 예뻐. 저만 예쁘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도 예쁜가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합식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